짧게 정리한 신구약 400년 중간기에 대한 영상은 모두 다 보셨나요? 다니엘의 신상예언처럼 400년 침묵기 열광들의 변화 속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일하심을 느끼셨나요? 헬라의 언어가 3개 대륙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의 공통어가 되고 헬라어로 성경이 번역되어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로마를 사용하셔서 길을 잘 닦아 놓음으로 세계 전역을 효과적으로 여행할 수 있게 되어 나중에 복음을 전하는데 엄청난 효과를 가져왔으며 100년간의 독립정치를 통해 메시아를 소망하며 성전을 청결케 하고 성전을 중심으로 부흥하는 문화를 낳게 되었죠. 마카비 시대는 소위 유대교가 제도적으로 다져지는 시대였습니다. 마카비 시대 속에서 발견된 유대교가 신약시대의 영적 배경이 되거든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은 율법 중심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율법을 높이다 보니 율법의 제사 행위는 매우 중요한 가치가 되었고 혁명을 주도한 아론 계열의 맛디디아 가문은 대제사장의 혈통이었으므로 하스몬 왕조는 왕이요 대제사장 역할을 하는 유대 공동체의 정신적 수장이 됩니다. 이러한 역사는 후에 누가 대제사장이냐, 누가 권력자냐로 대치되는 역사를 낳게 됩니다. 권력을 갖게 된 대제사장은 점점 변질되어 결국 예수님 공생애 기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을 때 성전 재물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내쫓는 사건까지 이르게 된 거죠. 부패된 대제사장 부류들이 성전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럼 이제 신약에 등장하는 주요 직책과 정치 종교의 권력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신약을 읽으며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헤롯 가문입니다. 헤롯 가문부터 파헤쳐 볼까요?
성경에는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나타났던 대헤롯도 헤롯 왕이라고 하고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30세 어간에 있었던 헤롯 안티파스도 헤롯 왕이라고 지칭합니다. 대헤롯은 헤롯 가문을 유대 왕으로 자리매김한 사람이죠. 왕이 되어 BC 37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AD 4년까지 약 30여 년간 유대를 다스렸습니다. 그의 통치 말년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둘러싼 사건에 등장합니다. 에돔 혈통으로 로마의 온갖 정성을 들여 얻은 유대인의 왕의 자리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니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베들레헴에 태어난 유아들을 모두 살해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된 거죠. 그러고는 자기도 곧 죽습니다. 참 흥미로운 것은 대헤롯의 죽음이 예수님의 탄생 연도를 계산해 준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태어나시자 유대인의 왕 대헤롯이 죽는데 대헤롯이 죽기 전에 그의 아들들인 아켈라오, 안티파스, 빌립에게 조그만 땅을 조각조각 나누어 주므로 신약을 읽는 우리의 머리가 아프게 된 거죠. 아켈라오는 마태복음 2장에 딱 한 번 언급되는 인물입니다. 대헤롯의 유아학살을 피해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 갔던 예수님의 가족이 대헤롯이 죽었다는 주의 사자의 말을 듣고 애굽을 떠나지만 아켈라오가 헤롯의 뒤를 이어 유대 임금이 됨을 듣고 유대 지역으로 들어가지 않고 갈릴리 지역 나사렛이란 동네로 가게 됩니다. 유대 지역, 사마리아, 에돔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왕이 바로 아켈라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예수님의 고향 갈릴리와 요단강 동편 베레아를 다스리는 분봉왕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3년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헤롯 왕이 바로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세례 요한을 죽이고 예수님을 신문했던 왕이죠. 빌립은 주로 이방 사람들이 사는 갈릴리 북동부 지역을 물려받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이사랴 빌립보를 세웠는데 건축광이었던 아버지 대헤롯이 세운 가이사랴와 구분하기 위해 자기 이름을 붙였던 곳이죠.
성경에는 그곳에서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제자들에게 질문하셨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했던 장소입니다. 그리고 헤롯 아그립바는 예수님의 승천 이후 사도행전부터 나타나는 왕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며 온갖 악행을 저지르다가 결국 성경에 충에 먹여 죽게 되는 왕이죠. 헤롯 아그립바 2세도 있어요. 헤롯 가문의 마지막 왕으로 AD 55년경에 갈릴리와 데가볼리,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이 되어 100년경까지 다스립니다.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 억류된 시기에 유대 지역의 로마 총독 베스도가 부임합니다. 그의 부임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그 유명한 사도행전 25, 26장에 바울의 구원 간증을 듣게 되는 인물이죠. 헤롯 왕이 다 같은 헤롯 왕이 아닌 거 아시겠죠? 다음은 로마 총독입니다. 총독은 로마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 파견된 통치자로서 보통 전쟁을 통해 나라를 빼앗기면 그 나라를 다스릴 통치자를 임명합니다. 식민정책을 잘 따라줄 마땅한 사람이 없는 경우 본국에서 사람을 파견하여 직접 다스리게 되는데 이 사람이 바로 총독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에는 빌라도가 총독이었죠. 그런데 유대 지역에는 사마리아와 에돔을 통치하던 헤롯의 아들 아켈라오가 분봉왕으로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또 총독이 필요했을까요? 당시 유대 지역을 통치하던 분봉왕 아켈라오는 아주 야만적인 정치로 유명했습니다. 그 여파로 유대에서 불만으로 자주 폭동이 일어났지요. 그러자 아켈라오는 억압 정치로 유대인들을 3,000명가량 죽이게 됩니다. 이 일로 유대는 더 큰 폭동에 휘말리게 되고 겨우겨우 로마의 개입으로 폭동은 진정되죠. 이 일로 유대 지역은 더 이상 헤롯 가문의 통치를 허락하지 않고 로마에서 총독을 보내 직접 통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켈라오는 지금의 프랑스로 추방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빌라도는 5대 총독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유대 지역이므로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하기 위해 신문하고 빌라도에게 끌고 오잖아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사는 지역이 또 갈릴리인 것을 알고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헤롯 안티파스에게 보냅니다. 성경에서 읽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다음은 산헤드린 공의회입니다. 유대인 최고 자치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 또 족장의 장로들인 유대 사회의 총지도자 71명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주권 통치력은 로마나 헤롯 왕에게 있었으나 산헤드린 공의회는 유대인과 관련된 종교적인 문제와 민사 문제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산헤드린 공의회의 최고 수장은 대제사장이었었고 성경 요한복음 3장에 예수님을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도 바로 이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어느 기관이든 대장이 있지요. 유대인 공동체의 최고 지도자는 에스라 이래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가 제사장 임명권을 갖고 있었으므로 제사장들은 로마나 헤롯에게 빌붙어 백성들을 착취하는 세력으로 타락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전에서 장사까지 하며 큰 이득을 챙길 정도로 타락하죠. 많은 돈으로 로비하여 얻어낸 자리이므로 본전을 뽑겠다는 심보로 성전에서 장사하며 준비한 제물들을 불합격시키며 오직 소위 made in 제사장 표만 제물을 합격시켜 비싼 값에 사게 만든 거죠. 예수님을 못 박도록 주도한 대제사장 가야바는 대제사장 안나스의 사위로 누가복음 2장 2절에 언급된 수리아 총독 구레뇨에 의해 임명되었죠. 이래서 원래 한 명이었던 대제사장이 예수님 당시 신약에 두 명의 대제사장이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바리새파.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가장 많이 연관된 사람들입니다. 바리새파는 분리되다, 구별되다란 뜻으로 스스로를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의식상 부정한 것들 정결예식과 먹는 법, 안식일, 계명 등을 엄격하게 지키는 만큼 백성들의 인정과 존경을 받은 그룹이죠. 오늘날까지 정통 유대교라는 이름으로 이어지는 유대교의 핵심 세력입니다. 그들이 반드시 지켰던 율법은 613개의 조항으로 248개는 뭐뭐 하라는 긍정적인 것이고 365개는 뭐뭐 하지 말라는 부정적인 것입니다. 여기에 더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 세부 조항까지 만들어 지켰습니다. 안식일에 대한 조항만 39개라고 하네요. 안식일에 걸을 수 있는 거리는 2km다. 손은 팔꿈치까지 씻는다 등 엄격하게 율법을 지켰던 사람들이죠. 그래서 항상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과 제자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 항상 불만 섞인 어투로 논쟁을 했었죠. 대부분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적대적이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니고데모나 예수님을 장사 지내기 위해 자신의 새 무덤을 내준 아리마대 요셉도 바리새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서기관. 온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 디아스포라라고 불리는 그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율법을 배우고 유대 정신을 이어가기 위한 장소가 필요했는데 이 장소가 바로 회당입니다. 에스라 이후 중간기를 지나면서부터 율법을 어떻게 쉽게 가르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율법을 해석하고 쉽게 풀어주는 서기관, 율법교사, 랍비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신약의 서기관은 산헤드린 공의회의 주요 구성원이었고 예수님 당시 서기관은 주로 바리새파가, 제사장 직분은 사두개파가 맡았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고 공적인 자료들을 필사했습니다. 필사를 너무 열심히 하여 눈이 어두워지고 등이 굽어질 정도로 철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 예수님이 서기관을 삼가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는 골방에서 자신의 직분에 골몰해야 될 사람들이 긴 옷을 입고 거리에 나와 다녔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발까지 닿은 백색 두루마리로 그 옷 끝에 넓은 옷술을 달아놓은 예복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을 율법 전문가라고 하여 존경하고 두려워하여 서기관들이 나타나면 경의의 표시로 자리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이들은 그것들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 사두개파는 다윗 시대의 대제사장이었던 사독으로부터 유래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산헤드린 회원들은 대부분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으며 유대교 안에서 제사장직 귀족 집단이었습니다. 사두개파는 육신의 부활과 사후심판, 천사의 존재를 믿지 않았으며 철저한 정치적, 물질적 실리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과 부활에 대한 논쟁을 하죠. 유대인들은 그다지 그들을 좋아하지 않았고 오히려 엄격한 율법주의를 따르던 바리새인들을 존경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늘 경쟁 관계였고 항상 반대 입장을 취하였습니다. 그러나 씁쓸하게도 성경에 마음이 일치했던 때가 있었죠. 바로 예수님을 잡아 십자가에 못 박힐 때였습니다. 열심당. 열심당을 영어의 음력을 따라 셀롯당이라고 합니다. 이 당파는 종교적이 아닌 열성적 민주주의 당파로 마카비 혁명으로 100년간 독립정치 할 때를 기억하고 그때를 기원해 그 옛날 마카비 전쟁 같은 혁명을 다시 일으켜 로마로부터도 독립하리라 꿈꾸며 반로마의 투쟁을 했던 집단입니다. 또한 종교 지도자들이나 기득권 세력자들에게도 적의를 품고 있었지만 모세율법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고 헌신하며 언제나 몸에 칼을 품고 다녔다고 합니다. 로마 입장에선 정치범들이죠. 예수님 대신 풀려난 바나바 아시죠? 바나바가 일반 강도가 아니라 열심당 정치범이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결국 이 열심당들의 열심으로 AD 66부터 70년 유대전쟁을 일으킵니다. 누가복음 6장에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셀롯인 시몬과 예수님을 배반한 가롯인 유다가 열심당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원하던 메시아, 로마를 무력으로 이기고 독립을 이끌어낼 새 왕이 아닌 것을 눈치채고 배반하게 된 거죠.
마지막으로 에세네파입니다. 쿰란 공동체라고 부르는 에세네파는 조용히 광야에서 성경을 연구하고 필사하며 살겠다 하고 속세를 떠난 집단입니다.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대중적이었더라면 이들은 광야에 은둔하는 수도사적 집단입니다. 광야에서 공동생활을 한 것으로 보면 세례 요한이 에세네파라고 추정합니다. 그들은 동굴에 거주하며 금욕생활과 말씀 연구, 성경 필사 등을 했습니다. 후에 그들이 살던 동굴에서 많은 문서들이 발견되었는데 구약 성경의 정확성을 증명하는 아주 중요한 증거자료인 사해 사본이 이 쿰란 공동체의 동굴에서 발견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할 건데요. 모든 배경은 갑자기 생성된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기간 역사의 흐름을 따라 만들어지죠. 바리새파나 서기관이나 그들 나름대로의 역사와 신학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왜 그들은 그런 선택을 했었을까? 다 이유가 있거든요. 개인의 이득이든 종교든 또 정치든 서로 결탁해서 무수한 사건들을 만들어내죠. 다음엔 성경을 잘 읽기 위해 간단하게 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